여러분, 이사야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일 장부터 삼십구 장의 말씀으로, 여기 첫 번째 부분에는 주로 심판과 경고의 메시지가 담겨 있고, 뒷부분은 사십 장에서 육십육 장까지 주로 회복과 위로의 메시지가 중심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오늘 살펴볼 삼십오 장은 매우 특별한 위치에 있습니다. 바로 앞에 삼십삼 장과 삼십사 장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앗수르에 대한 경고, 그리고 열방에 대한 무서운 그 심판을 선고하고 계십니다. 특별히 삼십사 장에서는 하나님의 그 진노와 심판이 얼마나 철저하게 이루어지는지에 대해서 생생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 말씀을 읽고 나서 그 다음 오는 오늘 말씀 삼십오 장의 말씀은 회복의 메시지가 선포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마치 캄캄한 어둠 뒤에 떠오르는 새벽 빛과 같습니다. 또는 광야에서 만나는 오아시스와도 같은 말씀입니다. 여러분, 특별히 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 우리에게 와닿고 정말 귀한 이유는 여기에서부터 회복의 전환점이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곧 있을 말씀 사경에도 이와 비슷한 의미를 가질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쩌면 우리도 각자의 삶 속에서 어둡고 힘든 그 시기를 지나고 있을 수 있습니다. 육적으로든 영적으로든 혹은 공동체적으로든 우리는 여러 가지 도전과 그 위기의 순간을 맞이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선포되는 하나님의 은혜를 보십시오. 그리고 그 은혜 속에서 정말 우리가 회복되어서 우리의 사경에 더 복되게 준비하고 기대하는 성동의 공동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본문의 일 절을 보시면 첫 번째입니다. 우리는 광야 속에서 메마른 광야의 현실을 직시해야 됩니다. 일 절에 보시면 가장 먼저 보이는 단어가 광야와 메마른 땅입니다. 광야와 메마른 땅. 광야와 메마른 땅이라는 이 두 단어의 결합은 단순한 반복이 아니라 완전한 황폐한, 황폐함을 강조하는 그런 표현입니다. 본문의 저자는 지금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이 지금 이러한 처지에 놓여 있다라고 가르치고 있는 것이지요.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말로 광야를 경험하고 있었습니다. 앗수르의 위협 아래에서 북이스라엘은 이미 멸망당했고, 남유다는 히스기야 왕 때에 앗수르 산헤립의 대군에 포위당하는 그 상황까지 맞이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더 심각한 것이 뭐냐? 바로 내적인 위기였어요.
이사야서 일 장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내가 자식을 양육하거늘 그들이 나를 거역하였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겉으로는 문제가 없어 보였습니다. 그들은 열심히 제사를 드리고 있었고 절기도 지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실상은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기고 있었고 가난한 자를 돌보지 않고 있었으며 정의와 공의는 땅바닥까지 떨어진 상태였습니다. 여러분, 더 심각한 것이 뭐냐? 그들이 이런 자신들의 상태를 심각하게 여기지 않고 있었다는 겁니다. 마치 서서히 데워지는 물속의 개구리처럼 자신들의 영적 미지근함과 무감각을 당연하게 여기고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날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우리도 매주 예배에 참석하고 기도하고 찬양하며 성경을 보고 있지만, 여러분, 우리는 정말 진정으로 우리의 마음을 주님을 향해 활짝 열어 주님을 맞이하고 있는 그런 마음으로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를 우리가 정말 누리고 있습니까? 매주 듣는 그 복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새롭게 변화되는 삶을 우리는 경험하고 체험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광야가 메마른 땅이란 그 말은 단순히 물이 없다는 의미를 넘어서 갈라진 땅을 의미합니다. 너무 갈라진 땅은 물을 흡수하지 못합니다. 아무리 좋은 말씀이 비같이 내려도 우리의 마음이 갈라져 있다면 그 말씀은 우리 속으로 스며들지 못합니다. 주일 예배 때 은혜 다 받아도, 하나님 나라의 그 역동성을 우리가 배워도, 하나님 나라의 그 복된 가치를 우리가 함께 공유해도 월요일이면 모든 것이 증발해 버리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죠. 하지만 사랑하는 여러분, 이런 메마, 메마른 현실을 인식하는 것이야말로 회복의 시작점인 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시편 기자는 내 영혼이 마른 땅이 물을 사모함같이 주를 사모하나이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자신의 메마름을 인정하고 고백할 때에 비로소 하나님의 생수를, 생수를 사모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출애굽기를 보면 하나님은 특별히 광야에서 자신의 백성들, 주의 백성들을 더 진하게 만나 주셨습니다. 그들이 전적으로 하나님의 하나님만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그 광야에서 말입니다. 그래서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했고, 그래서 주께서 주시는 만나를 먹으며, 그래서 반석에서 물을 내어주시는 것을 먹으며, 또한 매일매일 구름 기둥과 불 기둥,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누리며 살았죠. 광야는 오히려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경험하는 복된 자리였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광야의 결핍은 저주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은혜의 자리, 복된 자리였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메마른 그 현실을 인식할 때 여러분, 우리가 불평하거나 원망보다도 정말 하나님 앞에 겸손히 나아가는, 정말 그 광야 속에서 더더욱 하나님을 더 진하게 만나는 복된 하나님 나라의 공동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어떤 광야를 만나고 계십니까? 어떤 광야 속에서 힘들어하고 계십니까? 그 광야 속에서도 여러분 절대 포기하지 마십시오. 절대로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그 광야 속에서 우리를 더 진하게 만나 주실 것이고 더 크신 능력으로 우리의 삶을 축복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어린아이처럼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 저의 영혼이 정말 목마릅니다. 제 신앙이 다시 주님 앞에 바로 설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이렇게 정직하게 고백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은 메마른 그 광야 같은 우리의 인생에 아름다운 백합화가 피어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는 분이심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입니다. 생수와 같은 말씀의 은혜를 우리는 사모해야 됩니다. 본문 육 절부터 칠 절 말씀입니다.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이라. 뜨거운 사막이 변하여 못이 될 것이며 메마른 땅이 변화의 원천이 될 것이며 라고 말씀합니다. 먼저 물이 솟겠고 라는 표현에 여러분 주목해 보십시오. 히브리어 원문을 보면 이것은 단순히 물이 흐르는 정도가 아닙니다. 마치 땅을 뚫고 솟구쳐 오르는 것과 같은 아주 강력한 표현이죠. 이 표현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즉시 아마 출애굽 시대의 사건을 떠올렸을 것입니다. 모세가 반석을 쳤을 때에 물이 터져 나와 목마른 그 백성들에게 생명의 수가, 그 생명수가 되었던 그 사건 말입니다. 그때 그 반석에서 나온 물이 광야의 백성들에게 어떤 의미였습니까? 그건 단순한 물이 아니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임재의 증거였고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신실한 사랑의 표현이었으며 또한 생명의 물이었습니다. 더 나아가 메마른 땅이 변화의 원천이 될 것이다 라는 표현을 한번 보십시오. 이 원천이란 말은 마르지 않는 샘물을 의미합니다. 곧 하나님께서 일시적으로 해결해 주시고 끝내고 쭉 그냥 지나가신다는 의미가 아니라 우리의 삶의 지속적인 공급으로 주의 백성을 거두시고 살려주시겠다는 복된 말씀입니다. 특별히 오늘날 우리에게 이 물은 무엇일까요? 광야에서 물이 솟아나고 사막에 시내가 흐르는 이 장면은 중요한 영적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물은 여러분 성경에서 종종 성령 하나님이나 하나님의 말씀을 상징합니다.
광야 같은 우리의 삶에 물이 솟아난다는 그것은 성령께서 우리 안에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새롭게 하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메마른 땅에 물이 흐르듯이 우리의 메마른 그 심령에 하나님의 말씀이 스며들어 우리의 영혼을 적시고 새 생명을 주는 것을 말씀하죠. 특별히 여러분, 에스겔서 사십칠 장의 말씀을 보면 제가 정말 좋아하는 말씀인데, 에스겔이 환상을 봅니다. 새 성전에서 그 문 사이에서 물이 졸졸졸졸 흘러나오는데 그 물이 어떻게 됩니까? 그 물이 모든 땅을 적시고 심지어 바닷물까지 맑게 만드는 놀라운 장면을 보게 되죠. 여러분, 이 물은 하나님의 회복의 상징이며 성령님의 역사하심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성전에서 나오는 그 물이 흘러가면서 메마른 땅을 적시고 죽어있는 것을 살아나게 하는 그 모습은 오늘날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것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과 그 성령님의 임재를 경험할 때 우리의 삶의 모든 황폐한 부분들이 회복되고 새로운 생명이 흘러 들어오게 되는 거죠. 또한 여러분, 이러한 회복은 단지 개인적인 차원에서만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이는 공동체 전체에 영향을 미치는 놀라운 은혜입니다. 우리가 성령의 그 생수를 경험할 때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도 그 생명이 흘러가는 거예요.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교회와 그리고 우리의 지역 사회가 하나님의 회복의 역사로 인해 변화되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이는 마치 에스겔의 환상에서 보았던 물이 흘러가면서 온 세상을 새롭게 한 것과 같습니다. 성령의 물이 우리를 적시고 그 물이 넘쳐 흐를 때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회복과 치유를 가져오신다는 말씀이죠. 또한 여러분, 사도행전에서도 성령의 그 임재로 인해 메마른 영혼들이 다시 살아나고 새 생명을 얻는 그 장면을 우리는 많이 보았습니다. 이는 오늘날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우리의 영혼이 메마르고 지쳐 있을 때에 성령의 그 생수와 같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새롭게 하고 회복시켜 줄 수 있습니다. 메마른 예배가 아닌 생명력 있는 예배로, 형식적인 기도와 신앙의 삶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로, 또한 피상적인 말씀이 아니라 영혼을 적시는 그 말씀으로 우리에게 다가올 것입니다. 처음에는요, 발목까지 흐르는 그 작은 물줄기 같은 그 정말 작게 흐르는 물이었지만, 그러나 여러분, 이 말씀의 강수가 우리 교회에 점점 넘쳐 흘러서 우리의 가정에 그리고 우리의 그런 각자의 삶에 점점 더 깊이 흘러 들어올 것임을 여러분 날마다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시편 사십이 편 다윗의 고백처럼 이런 고백을 해야 됩니다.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아멘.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바로 이런 갈급함입니다. 형식적인 참석이 아니라 의무감에서 오는 예배가 아니라 정말 목마른 자가 물을 찾듯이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자리로 날마다 나아가는 성동의 공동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전인적인 회복을 기대해야 합니다. 이제 우리는 생수가 가져오는 구체적인 변화를 한번 보게 됩니다. 오 절에서 육 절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맹인의 눈이 밝을 것이며 못 듣는 사람의 귀가 열릴 것이며 그때에 저는 자는 사슴같이 뛸 것이며 말 못하는 자의 혀는 노래하리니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본문에서 하나님께서는 단순히 물이 솟아나는 것만을 약속하지 않으십니다. 그 생수와 같은 말씀의 은혜는 우리의 전 존재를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음을 말씀합니다. 이 회복은 네 가지 차원에서 일어납니다. 첫 번째, 맹인의 눈이 밝을 것이라고 하는 영적 시각의 회복입니다. 여러분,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영적인 소경과 같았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보지 못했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지 못했습니다. 이사야 육 장에서 하나님은 보아도 알지 못하며 들어도 깨닫지 못하는 백성이라고 지적하셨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들의 영적 시력이 회복될 것을 약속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여러분 날마다 보고 있습니까? 우리는 말씀의 빛을 날마다 여러분 보고 있습니까? 그리고 이웃의 필요를 보고 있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그런 부족한 우리 인생에 생수가 흐를 때 우리의 영적인 눈이 활짝 열립니다. 엠마오로 가던 제자들처럼 부활하신 주님을 알아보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못 듣는 자의 귀가 열릴 것이라 말씀합니다. 이는 영적 청각의 회복을 말씀합니다. 이들은 귀인, 귀가 있었지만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했던 자들입니다. 말씀은 들었지만 그것이 마음에 닿지 않았던 사람입니다. 내 말씀이 아니야 하고 밀었던 거죠. 예배는 드렸지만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지 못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영적 청력이 하나님 은혜 가운데 회복될 것을 약속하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설교는 듣지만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가 제대로 듣고 있습니까? 많은 소리 속에서 정말 주께서 기뻐하시는 그 음성을 우리가 분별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또한 성령의 그 세미함의 음성에 우리는 민감하게 반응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런데 생수가 흐른다면 우리는 다시 주의 음성을 듣게 될 것입니다. 사무엘처럼 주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라고 고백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세 번째, 저는 자는 사슴같이 뛸 것이라 말씀합니다. 이는 영적 능력의 회복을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단순히 걷지 못하는 사람이 걷게 되었다라는 정도의 의미가 아닙니다. 사슴처럼 뛴다는 것은 완전한 자유와 기쁨을 의미하는 거예요.
죄와 불신앙으로 인해서 내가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했던 그 발걸음이 이제는 기쁨으로 달려갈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알지, 우리는 그 말씀을 통해서 알지만 행하지 못하는 우리의 연약한 모습이 때론 있지 않습니까? 믿고 있지만 순종하지 못하는 무력한 모습이 우리에게는 또한 있지 않습니까? 원하지만 실천하지 못하는 답답한 모습이 우리에게 있진 않습니까? 그런데 생수가 흐를 때 우리는 사슴처럼 막 기쁘게 뛸 거예요. 정말 우리는 영적인 민첩성과 능력을 회복해서 정말 온전히 하나님 나라의 그 역동성을 우리 삶 가운데 발휘할 것입니다. 네 번째입니다. 말 못하는 자의 혀는 노래하리니 하리니라고 하는데, 이는 찬양의 회복, 예배의 회복을 말합니다. 그동안 형식적이고 의무적이었던 그 찬양이 이제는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정말 진정한 입술로 고백하는 찬양이 될 것이란 약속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입술은 어떻습니까? 감사를 잃어버리면 우리의 입술에는 불평의 입술이 늘어납니다. 찬양을 잃어버리면 세상의 노래만을 부릅니다. 간증을 잃어버리면 침묵의 찬양을 합니다. 여러분, 그렇죠. 생수의 강이 내 삶에 흐르지 않는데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역동성을 이뤄, 일으키며 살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생수의 강이 우리에게 흐르게 된다면 우리의 입술에는 새 노래가 부어집니다. 시편 사십 편 삼 절의 그 고백처럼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다는 그 고백이 우리 가운데 넘쳐 흐를 것입니다. 잠깐 정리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그 생수의 강이 우리의 삶에 넘쳐 흐른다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눈이 회복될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우리의 귀가 회복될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 달려가는 우리의 발걸음이 회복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우리의 입술이 온전하게 회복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사모해야 할 전인적인 회복의 모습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눈은 지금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보지 못하고 세상의 것들만을 바라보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의 귀는 정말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음성은 듣지 못한 채 세상의 소리에만 귀를 기울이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발은 어떻습니까? 하나님께 나아가는 발걸음은 무거운데 세상의 일에는 분주히 움직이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의 입술은 어떻습니까? 불평과 원망의 말들은 매일매일 같이 쏟아내고 있는데 하나님을 향한 찬양과 감사는 잊어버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런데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의 말씀은 우리에게 약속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때에 우리의 영적인 눈이 열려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며, 우리의 영적인 귀가 열려 주님의 음성을 듣게 될 것이라고 약속하며, 우리의 발이 사슴과 같이 가벼워져서 주님을 향해 끝까지 기쁨으로 달려가게 될 것이라고 약속하고, 우리의 입이 열려서 온전히 하나님을 찬양하게 될 것이라고 약속합니다. 여러분, 이 복된 은혜를 우리가 말씀 사경회를 통해서 온전히 누릴 수 있도록 여러분 날마다 주의 은혜를 간구하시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완성되는 회복을 소망해야 합니다. 마지막 십 절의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속량함을 받은 자들이 돌아오되 노래하며 시온에 이르러 그들의 머리 위에 영영, 영영한 희락을 띠고 기쁨과 즐거움을 얻으리니 슬픔과 탄식이 사라지리로다. 아멘. 속량받은 주의 백성들의 기쁨과 환희로 가득 찬 온전한 회복을 지금 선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모든 회복의 약속이 도대체 어디에서 완성되는 걸까요? 우리는 압니다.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놀라운 회복이 일어난다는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사야가 예언했던 그 생수가 되신 말씀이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시고 예수님으로 우리에게 오신 것이죠. 우리가 앞서 본 모든 회복의 모습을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맹인의 눈을 뜨게 하신 분이 누구셨습니까? 못 듣는 자의 귀를 열어주신 분이 누구셨습니까? 절름발이를 일으켜 세우신 분이 누구셨습니까? 말 못한 자를 말하게 하신 분이 누구셨습니까? 여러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영원한 기쁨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회복은 교회 공동체를 통해 계속됩니다. 본문 마지막을 보십시오. 시온에 이르러라고 말씀합니다. 이는 개인, 개인적인 회복을 넘어서 공동체적인 회복을 말씀하고 있으며 또한 미래의 완전한 회복을 우리에게 약속하고 계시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 우리는 보좌, 주님의 보좌 앞에 모여서 함께 말씀을 듣고 함께 찬양하며 함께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온전한 그 회복과 그 관계를, 친밀함을 우리가 누리면서 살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제 이 약속의 말씀이 우리에게 선포되어 있는데 우리는 확신을 가지고 말씀 사경회를 준비하며 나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왜냐하면 이 모든 회복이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성취되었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는 이 약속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기대함으로 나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는 이사야 삼십오 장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회복의 은혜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먼저 우리는 우리의 현실을 정직하게 바라보았습니다. 때로는 광야와 같이 메마르고 사막과 같이 건조한 우리의 영적 상태를 보았습니다. 하지만 감사하게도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 광야에서 새로운 일을 행하시겠다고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광야에서 터져 나오는 생수와 같은 주의 말씀의 은혜를 보았습니다. 우리의 목마른 영혼을 적시고 메마른 심령을 윤택하게 하는 그 생명수와 같은 말씀의 능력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더 나아가 그 은혜가 가져올 전인적인 회복을 우리 보았습니다. 우리의 눈과 귀가 발이 입술이 새롭게 되는 은혜를 약속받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모든 회복이 그리스도 안에서 완성되며 영원한 기쁨으로 이어질 것을 우리는 확인했습니다. 이제 우리 앞에 말씀 사경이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준비하시겠습니까? 첫째, 갈급한 심령으로 준비하는 우리의 삶이 되길 바랍니다. 목마른 자만이 물을 찾듯이 정직하게 우리의 메마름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나아갑시다. 둘째, 회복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광야에서 물이 솟아나게 하시는 분, 메마른 땅에 강물이 흐르게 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불가능을 가능하게, 가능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의 삶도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모두가 함께 준비하길 바랍니다. 이 약속은 개인만이 아니라 공동체에 주신 약속의 말씀입니다. 우리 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함께 기도하며 준비할 때 더 큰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 약속의 말씀 우리가 기억하며 메마른 땅에 부어주신 생수의 강이 우리 각자의 삶에, 우리의 가정에, 우리 교회에, 우리 사회에, 우리 온 열방에 흘러 넘치는 그 은혜가 우리를 통해 흘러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